아! 아리아리.
어라리오.
요시.
안녕, 헤이아찌야. 반가 반가 반가.
반가워.
먹을 거
가져와.
어? 이게 뭐지?
달콩? 까봐.
포장 좋아. 개별 포장.
개별 포장도 좋아.
달콩 캐릭터 예뻐. 예쁘니까 먹자.
와, 똥 냄새다.
오, 정성콩을 볶았어.
이 콩은 백태라는 콩이야.
섬유질도 풍부하고 식물성 콜라겐이 많이 들어가 있어. 장운동이 잘 돼.
이거 먹으면 방구 잘 나온대.
형, 아 해봐.
아, 아야.
아야. 형, 왜 못 받아 먹어? 어, 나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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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성콩인데 엄청 부드러워. 특허 상품이구나. 특허.
먹으니까 계속 고소한 맛이 계속 나오네. 가까운 파출소에 고소할 거야.
아이들도 먹을 수 있게 되게 부드러워.
나는 이거 밥 대용으로 먹을 거야.
콩밥. 아리 아리.
알아요.
역시. 어? 이게 뭐지? 조용히 먹기 게임?
준비됐나?
준비됐어.
시작. 자, 시간 됐어. 30초가 지났어. 도전 실패한 거야. 벌칙을 맞아야지.
이제 형님 차례야. 준비됐지? 시작. 이제 끝났어? 아, 벌칙 나가야 되는 거 아닌가?
널방.
아, 맞아야 돼. 벌칙. 달콩 3종 세트야.
초코볼도 있고 검은콩도 있고 백태도 있어.
우리 가족 건강 간식 달콩 초코는 어른들이 다 뺏어 먹으니까 애들은 조심해. 여기에서 구매해.
여기서 구매해.